아니 씨 일벌레도 없고 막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허공에서 막 해초리 만들고 있어. 대단하다 진짜.
이제 돌아갈 길은 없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프로토스는 내가 한 일을 용서하지 않을 거야. 내가 인간이 된 걸 보고 잠시 안심했겠지만 이제 그들에겐 두려워해야 할 새 이유가 생겼어. 이번엔 나도 기다리지만은 않아. 내가 먼저 친다.
명령만 내리시면 이 거대 괴수를 타고 다른 세계로 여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그리고 그렇게 잊혀졌다. 이지샤 새로운 대화.
끝났어. 이제 황금 함대는 우리가 여기 왔다는 걸 모를 거야.
프로토스가 더 이상 거대 괴수에 타고 있지 않아 다행입니다. 그녀의 psionic 에너지가 거슬렸습니다.
그녀는 동료를 구하려다 용감하게 죽었다.
프로토스가 어찌 죽었든 왜 신경 쓰시는지요?
내 앞을 가로막는 자들을 모두 죽인다고 내가 그걸 즐긴다고 생각 마라.
아크튜러스 맹스크도 마찬가지인지요, 여왕님? 그가 죽어도 기뻐하지 않으실 건지요?
입 다물어, 이치야.
왜? 이거 산란못이야? 왜 이렇게 산란못이 작아? 토스는 이런 이런 일 할 줄, 한 줄도 몰라요? 그래, 토스 입장에서 보면은 그냥 함선 한 대가 그냥 날라간 것 뿐이니까 아무런 정보도 없이. 아바투르 새로운 대화.
프로토스 숙주에 기생충 이식했음.
그래, 그게 어때서?
현명함, 역발상. 프로토스는 감염 불가. 그러나 외부 생물의 숙주로 활용 가능. 기생충 정체는 미확인.
내가 만든 거야, 아바투르. 너만 유전자를 조작할 수 있는 줄 알아?
뜻밖임. 하던 작업 계속하겠음.
아, 케리건도 맘만 먹으면은 저런 거 만들어낼 수 있구나. 그냥 아바투르 가는 게 좀 더 편하고 효율 좋아서 그냥 아바투르한테 시키다 먹는 거지.
바퀴 강화 준비 완료. 프로토스 연구시설 발견. 내부에 저그 진화에 유용한 실험체 보유. 실험체 획득해야 함. 프로토스 파괴, 군단 강화.
바퀴가 무슨 특성을 들고 있는지는 하면서 알아보죠 뭐. 이거 아바투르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미화됐어?
칸타르 행성. 프로토스의 비밀시설 존재. 프로토스 표본 많음. 붙잡힌 스캔티피드는 악성 기생충.
좋아. 그럼 그 녀석을 좀 풀어줘 볼까?
아니 근데 여기 왜 저거가 있어? 프로토스 보안하고는
숙주의 기생충 이식. 시체에서 튀어나옴. 이 정수 반드시 필요. 프로토스에게 내줄 수 없음.
무슨 프로토스 탐사마다 막 뜬금없이 바퀴가, 바퀴가 나와. dropship, 그러니까 대군주가 들어가지고 때려놓으면 내려놓으면 모를까. 경장갑이니? 나 경장갑 스텝 있단다. 원 플러스 정수.
정수 획득. 바퀴, 기생충 유전자를 이용해 개조. 송장벌레 변종.
응?
적에게 에바퀴 기생충 이식. 시체에서 튀어나옴.
내 경장갑 추뎀 사라졌어.
밀어붙여라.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
에바퀴의 체력은 공격력 이, 체력 사십오.
에바퀴를 앞세워 적을 공격해라.
음... 음... 편한데? 몸빵해주니까? 문제는 바퀴가 딜이 이렇게, 이렇게 세지 않다는 거지. 일방적으로 팰 수 있다는 점은 좋네.
프로토스 파괴. 스캔티피드 정수 확보.
은근 귀여운데? 아닌가?
멜루스 사 행성. 환경이 진화의 방향을 결정함.
고름이 좋긴 하지만 변칙적인 테크는 통장 고르기도 해요?
미생물체 웅덩이 안에서 번식. 바퀴들은 수세대에 걸쳐 미생물을 흡수함. 대부분 신체 기능 정지로 소멸. 살아남은 바퀴들은 적응하여 미생물과 공생관계 형성. 새로운 변종, 고름바퀴 탄생, 명령 대기 중.
근처에 프로토스 부대가 느껴진다. 이 새로운 바퀴들을 실전에서 시험해보자.
어디 보자. 고름 바퀴.
고름 변종, 산성 타액으로 적을 감싸 이동 및 공격 속도를 떨어뜨림.
공격 속도랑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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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속도를 칠십오 퍼센트. 아, 이거 캠페인에 그거구나. 아바타가 쓰는 거. 이거 좋은데?
시스템 응답 없음.
<laughs> 공격, 공격 속도 보소.
추가 바퀴 지금 도착. 이 괴물들 움직일 수가.
그러니까 한 대 때릴 때 네 대밖에 못 때리는 거 아니야? 아니, 네 대 때릴 때 한 대밖에.
고름 변종 성공적. 프로토스 전멸. 유전자 준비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송, 송장벌레 변종. 바퀴의 공격을 받은 적을 신속하게 처치하려면 그 위치에서 바퀴, 애바퀴 두 바퀴, 두 마리. 고름 변종. 공격 시 적의 이동속도 및 공격속도 칠십오 퍼센트 감소. 뚱뚱 뚱뚱 뚱 뚱뚱 뚱뚱 뚱. 이게 효율이 좋아서 이거 찍을게요.
진화 완료.
좋아 보여.
다 했냐? 케리건. 일 레벨, 일 레벨밖에 못했어? 이런 쉣. 다른 행성으로 떠납니다. 그래, 가자. 다른 데로 가겠어. 아, 히드라 사업! 할게요.
제라툴.
싸움은 선빵이지.
원하는 게 뭐야? 예?
믿음. 케리건, 난 태초의 세계를 보고 왔다. 보아라, 제루스를, 저그가 태어난 곳을. 이곳에서 저그가 진화했고, 이곳에서 어둠의 존재가 저그를 실험했다. 거기 남겨진 실험체들이 바로 원시 저그다. 그들은 싸운다. 죽인다. 그리고 진화한다. 그대도 그리해야 한다. 살아남는다면.
흠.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행. 제러스랑 차를 갈 수 있네요.
코프롤로 구역에 위치한 차행성은 오랫동안 군단의 주 군락지였습니다. 저그와 테란 진영이 이 행성의 지배권을 놓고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군단을 재결합하려면 차행성을 차지해야 합니다. 첫 번째 상대는 반기를 든 무리어미 자가라입니다. 그녀에게 항복을 받아내려면 힘으로 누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제루스, 저그가 탄생한 곳이다. 코프룰루 구역 저 너머에 위치해 있으며 테란의 발길이 닿은 적이 없다. 케리건, 그대는 그 고대 세계로 가야 한다. 그곳의 비밀을 밝히고 그 힘을 쟁취해라.
일단은 차로 가가지고 자가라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자가라 뭔 말을 할지 궁금해. 아, 그럼 차를 먼저 제일 먼저 가서 해야 되는구나. 뭐 어때? 히드라 사업으로 바꿀게요. 워필드의 요새.
자치령 녀석들, 나 없는 사이에 남의 집에 눌러 앉았군. 내 병력들만 되찾으면 워필드 장군을 여기서 내쫓겠다.
이즈샤 새로운 대화.
저는 아무 기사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기 숨어서 우릴 공격할 속셈일까요?
이미 떠났어. 어떤 속셈인진 모르겠지만 위협을 가하진 않을 거야. 적어도 지금은.
저그가 아닌 건 모두 위협 대상 아닌지요?
내게 질문하지 마라, 이치야.
알겠습니다, 여왕님.
우리 귀여운 이지샤 까지 마라 케리건. 확 그냥. 자, 그럼 임무.
부하 무리어미 중 하나인 자가라가 여왕님이 칼날 여왕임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테란에게서 차행성을 되찾으려면 먼저 자가라의 무리를 우리 품으로 다시 데려와야 합니다.
장악 자가라 압도. 맹독충을 준답니다. 모든 저거 유닛이 애벌레에서 변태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맹독충은 저글링에서 변태합니다.
개인적으로 맹독충은 별로 안 싸, 좋아, 좋아하질 않아가지고 이참에 좀 싸볼까?
자가라의 무리는 지금 차행성의 산성 늪에 집결해 있습니다. 여왕님께서 미래를 위해 수백만 개의 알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자가라의 군락지 위치로 보건대 그녀는 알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는 것 같습니다.
군대를 만들겠다는 거군. 그런데 그 알들을 어떻게 부화시킬 생각이지?
알을 부화못에 넣으면 더 빨리 깨울 수 있습니다. 우리 군락지 근처에서도 부화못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알을 모아 군대를 만든 다음 자가라를 처치한다.
어, 여기는 그게, 여기는 그게 돼 있어서 좋아. 자동으로 일, 일꾼 가는 게 좋아.
이번엔 뭐지?
알을 백 개 수집하라네요.
군단은 멈추지 않아. 시간이 별로 없어. 가고 있어.
너는 칼날 여왕이 아니야. 나약하고 한심한 테란 생명체일 뿐이다. 말로 할 때 차행성을 떠나라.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
바로 오른쪽에 멀티 있나 보네요.
군단은 멈추지 않아.
뭐야?
가고 있어.
한번 뜨자고?
시간이 별로 없어.
체력 육백?
누가 물어봤어? 이
야생 맹독충 몇 마리가 자가라를 발견하고 그녀를 공격합니다.
이번엔 뭐?
자가라가 힘을 회복하기 위해 땅굴을 자신의 기지로 돌아갔습니다.
흠, 자가라 클라스! 야생맹독충한테서 쳐맞고 가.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개웃김.
맹독충 매우 유용함. 저글링에서 변태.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멀티 가까이 있네?
빨리 말해. 이번엔 뭐지? 군단은 멈추지 않아. 부화하지 않은 알이 느껴져. 자가라보다 빨리 손에 넣어야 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laughs> 저, 저걸리 하나 좀 끌고 다녀야겠는데? 쳐맞으니까 아픈데?
누가 물어봤어? 이번엔 뭐지?
나를 처치한 줄 알았나?
어, 괜찮아. 또 처치하면 되거든.
불렀어?
정장과 빛이 쟤네. 히드라 바퀴, 히드라 바퀴, 히드라 바퀴 뽑자. 바퀴 저글링 위주로 가자.
이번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끝내자고.
즉시변태! 오, 개꿀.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자가라를 좁혀러 가자.
빨리 끝내자고.
아, 케리건으로 가야 되는구나.
이 둥지는 뭔가 달라.
이 맹독충 둥지는 바로 부화할 수 있습니다.
가고 있어.
경고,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아.
왼쪽, 위쪽.
전진 앞으로. 이번엔 뭐지? 이제 끝이야. 근처에 알이 더 많이 있어. 가고 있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야, 한판 뜨자. 한판 뜨자. 한판 뜨자.
시간이 별로 없어. 가고 있어.
아, 미안해.
전진.
미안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이
가서 한 개 있네.
군단이 굶주리.
일단 쟤 조져놔야겠다. 안되겠다. 네가 내 알 쌤 처먹냐?
뜸.
야, 일로와봐. 한판 뜨자.
이번엔 뭐 불렀어?
뒤져.
대가를 치를 것이다.
아, 도망치는구나. 죽는 게 아니라.
뜸들이지 마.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군단이 뜸들이지 마.
지금 여왕이 감태한테 처맞고 있다.
근처에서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야생 저그가 이 구조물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헉, 헉.
가능하면 그 구조물들을 파괴하겠다. 빨리 끝, 빨리 말해.
점막에선 피치 피 빨리 차나?
그 무엇?
여왕을 뽑자? 뭐하냐, 나 여왕 안 뽑고. 정신줄을 탈주했구만. 됐어, 가자.
빨리 끝내자고. 누가 불렀어? 시간이 별로 없어. 이번엔 뭐지? 빨리 끝내자.
넌 나를 막지 못해.
미안해.
시간이 별로 없어. 불렀어? 빨리.
밖에 경장갑 시스템이 있어서 너나, 너네 같은 애들한테 좀 세거든?
이번엔 뭐지? 이. 빨리 끝내자고.
냠냠.
가고 있어. 전진 앞으로. 가고 있어.
이걸 먼저 터뜨릴까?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뜸들이지 마. 가고 있, 누가?
야, 자가라 일로와봐. 야, 일로와봐.
이번 누
내 애들 좀 많이 들고 왔거든?
안 돼! 이럴 순 없어!
뭐 이럴 수는 없어. 이럴 수도 있는 거지. 인정? 이럴 수도 있는 거지.
군단 누 빨리 말해.
냠냠냠.
불렀어? 이번엔 뭐지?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하나 파괴했습니다.
어, 테란 셋이 그 케리건의 셋이 바로 그, 자, 그 자리에서 바로 오르네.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이쪽, 이쪽이 길인가?
시간이 별로 없어.
오버로드 좀 뽑고 저글링.
빨리 끝내자고. 불렀어? 하고 싶은 말 이번엔 빨리 말해. 빨리 끝내자고.
비켜봐. 알 먹어야 되잖아.
가고 있어.
다섯 시가 노다지예요?
군단이 굶주렸다.
그래? 일단 command 부터 좀 터트리고 갈게.
빨리 끝.
어, 여기도 노다지인데? 너 따지. 너 따지.
가고 있어.
천번을 죽여도
라는, 라는 게 그 노, 노다, 노다지의 근원이라던데.
반은 됐고.
죄송.
불렀어? 군단이 굶주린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냠냠냠.
빨리 말해. 이곳에 알이 더 느껴져.
오, 알 개 많은데?
빨리.
어, 랩터 이럴 때 괜찮네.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
나머지 감염된 테란 구조물도 파괴했습니다.
뜸들이지 마.
그 하찮은 맹독충 둥지가 널 살려줄 거라 생각 마라.
음. 여기서, 여기서 시간 내로 깨야 되는 업적 너한테 없으면은 넌 죽었어. 네 본진 깨버릴 거야. 알을 백 개 수집하기 전에 맹독충 둥지 부어. 자가라가 알을 수집하지 못하기? 없네.
그 무엇도 날 막 누가 물어봐.
이미 수집했는데 몇 개?
불렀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딱 구십구 개, 구십구 개 모아서 간다.
그 무엇 조금만 더 줄였다.
됐다, 다 모았다. 너 죽었다.
시간이 별로 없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
어, 뭐야. 아, 나 자가라 패러 가야 되는데?
알은 충분히 모았다. 아바투르, 알들을 부화못에 넣어라. 모두 부화시켜다오.
문제 없음. 촉매 수용액으로 부하 가속. 곧 군대 준비 가능.
자가라, 이제 내게 반기를 든 걸 후회하게 해주마.
와, 인구 이백구십이야?
불렀어?
개 많아, 병력.
군단은 멈추지 않아.
아, 자가라 패라고 해주네, 이렇게. 에이, 그냥 내 병력만 가서 패고 싶었는데.
군단은 멈추지 않아.
야, 일로와봐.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가 그렇게 알까기를 잘해?
불렀어? 이번엔 뭐지?
엄청난 힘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병력을 통솔하지?
어택당, 임마, 어택당. 어택당도 몰라보고 이것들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뮤탈 있네?
처치해라.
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뭐?
잠깐.
세살반은 지랄네.
내가 반란을 지시했단 말이냐?
여왕님께서는 모든 무리 어미에게 강해지고 싸우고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저그를 이끈 건 바로 의지라고요. 여왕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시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널 살려주겠다, 자가라. 난 군단을 재건하고 싶다. 너도 그 계획의 일부야.
나의 여왕이시여.
자가라는 모델링이 살짝 틀리네? 업적 따위 포기한다.